일 분 만에 알아보는 범죄 예방 상식 가보죠. 문득 언제부터인가 보이기 시작하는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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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밤에도 환하게 우리를 비춰주는 이런 조명들까지 우리 주변들을 채우고 있는 이 시설물들과 작품들, 여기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그 이름하여 셉테드, 즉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이라고 불리는 것의 결과물입니다. 어둡고 외지고 소외된 곳에서 발생하는 범죄를 심리적, 실질적으로 예방하고 적절한 건축 계획과 도시 공간을 조성하여 지역 주민들의 범죄 불안감을 해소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범죄가 발생했을 때 도움 요청을 쉽고 빠르게 만들고 낙후된 도시의 미관을 개선하는 것까지 생활에 쉽게 녹아들 수 있을 만큼 자연스러움을 추구합니다. 이를 위해 법무부에서는 지역 맞춤형 셉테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기초법질서 및 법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무심코 지나갔던 길목 곳곳에 범죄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시설물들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나니 좀 더 안심하고 다닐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